안녕하십니까, 키트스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키트는요, 요술램프 키트라는 건데요. 어, 컨셉은 붙이는 전자회로입니다. 기본적으로 전자회로를 스티커 위에 꾸미기 때문에 어, 전자회로를 꾸민 다음에 이 스티커를 어디에든 붙일 수 있는 특징이 있죠. 부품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요술램프 키트의 구성물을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어, 알지비 엘이디를 썼고요. 이 엘이디는 알지비의 어, 그 약자에도 아실 수, 유추하실 수 있듯이 red, green, blue 세 가지 색깔이 어, 멀티로 깜빡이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색이 연출이 되는 거죠. 색의 조합에 따라서 뭐 보라색도 연출이 되고요. 굉장히 다양한 색이 연출이 됩니다. Red, green, blue 뿐만 아니라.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알지비 램프가, 엘이디 램프가 어, 동작할 수 있는 전압을 만들어줄 음, 씨엘 이공삼이 건전지와 건전지 홀더, 그리고 이 기울기에 따라서 이게 동작이 되게 하는 기울기 스위치, 그리고 어, 스티커에 구멍을 뚫어줄 수 있는 앞핀, 그리고 기본적으로 키트스쿨의 어, 전자회로 연결 방식인 고정핀, 고정캡 등이 있습니다. 고정핀 세 개, 고정캡 세 개, 이렇게 해서 총 음, 지금 보여지는 부품만 가지고 전자회로를 완성하실 수 있어요. 납땜이 필요 없고, 그리고 기판의 구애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스티커 종이에도, 스티커에도 이렇게 전자회로를 붙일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먼저, 어, 전자회로가 인쇄된, 어, 회로가 인쇄된 스티커에 동그란 이 도넛 모양의 동그란 부분 총 세 군데죠. 이 세 군데에 앞핀으로, 어, 손이 찔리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구멍을 뚫어 주시면 됩니다. 총 세 군데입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앞에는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한 군데 안전한 곳에 치워주시고요. 어, 비닐팩이 같이 제품을 사실 때 들어있으니까 비닐팩에다 넣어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스티커 반대 뒷면을 보시면 구멍이 세 군데 뚫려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단 이 뚫려진 구멍에, 어, 고정핀을 꽂아야 되는데, 어, 스티커를 살짝, 어, 벌려서 접착면에서 비접착면, 접착면이 아닌 곳으로 고정핀을 꽂습니다. 하나씩. 총 하나, 그리고 다시 살짝 스티커를 벌려서 둘, 그리고 나머지 스티커 측면을 살짝 벌려서 셋, 세 개의 고정핀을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튀어나왔죠? 어, 고정핀이 튀어나온 걸 확인하셨고요. 이 상태에서 전자 부품을 하나하나씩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건전지 홀더인데 이 네모난 부분 쪽이 플러스고 이 둥근 모양의 부분이 마이너스입니다. 극성이. 그래서 이 스티커에도 프린트가 돼 있죠. 어, 네모난 부분이 왼쪽, 동영상 왼쪽, 어, 동그란 부분이 오른쪽. 그러니까 플러스가 왼쪽, 마이너스가 오른쪽이죠. 어, 확인하신 다음에, 어, 정확히 그 위치에 부품을, 어, 이렇게 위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기울기 스위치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부품 링 끝을 이렇게 살짝 구부려 주시고, 어, 이 프린트 된 너비에 맞게 살짝 부품 다리를 벌려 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연결 해주시고, 그리고 이 링이 두 군데가 만난 곳, 그러니까 건전지의 홀더의 플러스 부분, 그리고 어, 기울기 스위치의 한쪽 부분이 만나는 곳에 고정핀을, 고정핀의 위치, 고정 캡을 이렇게 꼭 눌러서 고정시켜 주세요. 이 기울기 스위치는 이렇게 서, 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알지비 엘이디인데요. 이것 역시 다른 엘이디와 마찬가지로 부품 다리가 살짝 긴 쪽이 있는데, 여기서 보셨을 때 동영상에서 오른쪽 이게 살짝 길고요. 그리고 엘이디 내부를 보시면, 어, 부품 머리 모양이 살짝 큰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가 마이너스고요. 모양은 도끼 날처럼 생겼어요. 도끼 날처럼 생겼고, 이 부분을 마이너스, 그리고 부품 머리가 좀 작은 부분, 내부를 봤을 때 그쪽이 플러스입니다. 자, 그럼 물론 플러스는 건전지 연결 부분, 건전지 홀더의 플러스겠죠. 그래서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그리고 마이너스 부분은 네, 기울기 스위치가 만나게 해서 고정 캡을 고정 핀에 맞게 고정을 나머지를 두 개를 다 해주시면 요술 램프 회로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요술 램프 회로의 완성이고요. 여기에 건전지를 꽂으시면 되는데, 건전지는 예, 어, 포장을 뜯어내시고요. 뜯어내시면 이렇게 예, 동그란 예, 동전 형태의 건전지가 나옵니다. 씨알 이공삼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더하기 부분이 써져 있는 부분이 본인에게 보이게 해서 건전지 홀더에 어, 측면으로 비스듬하게 넣어서 눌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자, 램프가 켜지는 걸 확인하셨을 텐데요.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면 꺼지는 거고요. 다시 이렇게 되면 켜지는 원리입니다. 물론, 어, 얘 역시 스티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든 붙일 수 있, 있는 장점이 있죠. 자, 얘를 어디다 붙일 수 있느냐? 뭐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어, 이런 유리 병을, 어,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병 뚜껑 안쪽에다 이 스티커를 떼어서 붙이게 되면 이 유리병이 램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뒤집으면 켜지는 램프, 다시 제대로 짠 병을 이렇게 놔두면 램프는 꺼지고요. 다시 뒤집게 되면 램프가 켜지는 요술램프 키트였습니다. 자, 주변에 불을 한번 꺼볼게요. 끈 상태에서는 이렇게 동작을 하고, 이 램프를 끄고 싶다 그러면 병을 뒤집기만 하면 꺼집니다. 다시 켜고 싶으면, 켜시고 싶으시면 뒤집으면 켜지는 거고요. 이 병이 방수가 될 경우에는 물 속에서도 켜지는 램프가 되겠죠. 짜잔.